안녕하십니까. 10월 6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손실이 컸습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가슴 아픈 날이거든요. 일단 결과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881만원이요. 마이너스 133만원입니다. 거의 지금 뭐 투자 원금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게 아마 5월달에 수익 보고 나서 6월, 7월 손실 봤을 때 한 이 정도 금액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8월 수익 받고 9월하고 오늘까지 해서 손실이 거의 벌은 거 다 날려먹은 그런 상황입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중심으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정리도 못했습니다. 지금 계속 단타 쪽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요. 일단 지난밤에 미증시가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놀랍게 일찍 퇴원을 했습니다. 좀 깜짝 <laughs> 놀랐는데요. 오늘 우리 시간으로 오늘 아침에 퇴원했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조기 퇴원하는 부분, 이게 호재로 작용했고요. 그 다음 신규 부양책 합의 이 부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양책 합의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쪽으로 해서 기대감으로 미증시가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국내 증시는 조금 약한 면이 있었는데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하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일단 시장에서 좀 강했던 부분을 오늘 제가 했던 것하고 섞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산에 운동 가가지고 좀 매매 방법에 대해서 변화를 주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풀지 못한, 결론 내리지 못한 부분이 뭐냐면 한 종목에 집중해서 매매를 하느냐, 아니면 한 세 종목 정도로 나누어서 매매하느냐, 이 부분이 이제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제 밤에 잘 때부터 고민해가지고 아침에 산에 가서까지 고민이 됐습니다. 한 종목에 200만원에서 5종목 나누는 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반반 나눠서 500, 500 두 종목을 할 거냐, 아니면 300, 300, 300에서 900하고 100만원 예비비로 남겨놓고 300만원씩 세 종목으로 할 거냐, 이제 이 부분 가지고 한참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매매할 때 300만원씩 세 종목으로 나눠서 하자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매매하면서 이게 심리적으로 꼬여가지고 한 종목에 집중해서 한번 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매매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제가 오늘 매매했던 게 대체로 이런 종목들입니다.
이 구체적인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이거 구체적인 거 말씀드리면은 왜 그랬어 하고 또 댓글이 <laughs> 붙을까봐 일단 큰 흐름상 말씀드리면, 자동차 관련주 코프라라는 종목이 이게 그 상승세를 타면은 강하게 올라가지 않겠나 싶어서 이런 어떤 모양이 강한 상승 나오는 그런 그림이 생각이 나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크게 힘이 없어서 이건 거의 뭐 보합권에서 정리를 했었고요. 그 다음 이제 매매한 게 그때부터 이제 뉴스에 조금 휘둘린 것 같아요. 중국에서 이 뉴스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게시판에 글을 보고 이제 참고를 했는데요. 중국에서 미국에서 계속 저렇게 나오면 전쟁도 불사하겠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로 해서 이 희토류 관련주인 유니온 머티리얼 이 종목이 강하게 올라갔어요. 그 뉴스로 인해서 강하게 쫙 올라갔는데요. 이거를 한 여기쯤에서 잡았는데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손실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손절하고 그 다음 이제 제가 건드렸던 게 보안 관련주 쪽에 금융권에서 디도스 공격이라는 뉴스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드림시큐리티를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잡았거든요. 이 정도면 지지를 받고 올라갈 거다 생각하고 잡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절을 했거든요. 손절했는데 이게 이렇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거의 오늘 이런 식이었었어요. 제가 팔고 나면 다시 급등하는 모습들이 대부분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거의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쯤에서 매수했다가 손절하고 나니까 다시 들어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다시 여기서 잡고 나면 또 빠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역방향을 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손실 봤었고요. 그 다음 이건 조금 아까운 종목이긴 합니다. 나인테크가 아주 강해 보여서 이게 지금 오늘 그 그림이 맞았던 작품이었거든요. 전고점 앞에서 강하게 끌어올리면 상한가 들어가는 그 모양이었는데요. 아침부터 얘를 노렸습니다. 줄까지 꺼놓고 이제 언제 들어갈까 노리다가 제가 못 잡는 종목이 주로 상한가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놓쳐버렸고요. 그 다음 제가 잡았던 게 이 나라 MMD입니다. 이 종목 두 종목은 같이 움직이는데요. 나인테크가 강하게 올라가길래 나라 MMD가 강할 것 같아서 여기서 매수를 했었어요. 했는데 이게 또 별로 못 올라갈 것 같아서 여기쯤에서 매수했다가 여기서 팔았던 것 같습니다. 팔고 나서 그 다음에 쫙 올라갔습니다. 이거 올라간 거는 이제 나인테크가 상한가 들어가니까 같은 2차전지 관련한 주니까 같이 따라서 강하게 올라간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건 여기서 잡아서 그냥 이 상태로 가만히 놔뒀으면 손실 전부 만회하고 거의 수익으로 돌릴 수 있었는데 이건 이제 심리적으로 한번 휘둘리고 나니까 앞쪽에 손실 봤던 부분에 대한 어떤 급박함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여기서부터는 거의 좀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손절하고 나면 날아가는 이런 현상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드림시큐리티 잡았는데요. 이거 딱 한 번 성공했습니다. 이거 드림시큐리티를 4,535원에 잡았는데요. 4,535원이니까 여기쯤이죠. 여기서 잡았는데 잡고 나서 마지막까지 밀어 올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잡았다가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하고 지금 한 300만원 정도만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감으로 해서 이제 몰빵했다가 이익 실현해 가지고 손실이 아주 많이 났었어요. 그럼 이제 손실을 좀 줄이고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마쳤고요. 오늘 제가 해보고 느낀 거는 예전에도 몰빵해 가지고 손실을 크게 본 경험이 있는데 이게 한 종목에 몰빵해서 짧게 본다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하면서 되게 많이 느꼈는데요. 이 상당히 귀신같이 <laughs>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잡으면 손절할 때까지 계속 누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눌러가지고 거의 여기서 손절했습니다. 손절하고 나서 좀 빠지는 것 같다가 쫙 빼올려 가지고 위로 한참 떠버렸거든요. 제가 여기서 잡아갖고 4,535원 여기서 잡았습니다. 반등할 줄 알고 여기서 잡았는데 쭉 밀려가지고 여기서 손절했는데 손절하고 나서 순식간에 위로 땡겨 올려가지고 그나마 여기서 한번 잡아가지고 약간 먹긴 했는데 일단 거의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딱 노리고 있다가 반등 나올 것 같아서 탁 잡으면 조금 들어 올리는 것 같다가 밑으로 확 빼버리는, 그러니까 손절할 틈도 안 주고 빼버리는 그런 상황을 계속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 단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한 종목에 몰빵하는 거는 한 3, 4%씩 손실 났는데도 그 손실이 합쳐지니까 저 정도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몰빵 매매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 실패를 많이 경험하면서 앞으로 그러지 말자 이런 차원으로 일단 마치고 나서 제가 심리적인 안정 찾는 것도 좀 해야 되고, 오늘 가능하면 안 좋은 댓글은 좀 붙이지 말고요. 진짜 뭐 붙이고 싶으시면 격려하는 뜻으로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좀 심리적으로 우울한 날입니다. 손실이 너무 커서. 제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계속 1000만원은 가지고 한 100만원 벌어놓고 이대로 계속 흘려보내기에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어떤 방법으로든 승부를 한번 봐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매매하자 그런 차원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를 이제 몰빵으로 해보느냐 아니면은 나눠서 해보느냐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해보는 날이었는데요. 몰빵은 진짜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은 300만원씩 나누어서 세 종목을 매매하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버는 거 다 날려먹고 지금 현재 880대니까 상당히 좀 우울한 상황인데요. 일단 마음의 안정을 좀 찾고 나서 다시 재충전해서 조금 조금씩 벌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충 이 정도입니다. 뭐 다른 쪽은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고요. 제가 봤던 부분은 오늘 희토류 관련한 부분, 이 중국에서 한마디 하는 바람에 좀 들썩했었고, 그 다음에 보안 관련주, 금융권의 디도스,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 드림 시큐리티하고 K사인하고 그 다음 라온시큐어 이 종목들이 다 한 번씩 들어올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드림 시큐리티가 아마 금융권 관련해서 이 종목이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드림 시큐리티가 대장이 맞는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디도스 공격에 대해서 앞으로 얼마나 이슈가 되느냐, 이게 이제 가장 포인트겠죠. 그래서 디도스 공격 쪽에 이야기가 나온다면 올라갈 땐 드림 시큐리티가 올라가지 않겠냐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 여기서 당겨 올릴 때 상당히 물량을 많이 실어 갖고 당겨 올렸는데요. 이걸 종가 고가로 끝났기 때문에 내일 뛰어 올릴지 아니면 다시 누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드림 시큐리티가 제일 괜찮아 보여서 그래서 300만원치 일단 잡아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장에 제가 봤던 부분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손실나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시장도 상당히 혼란스럽고 진정하고 나서 다시 재충전해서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